안녕하십니까, 카이슈의 송명구입니다. 지금 벤츠가 프로모션을 자꾸자꾸 올리고 있어요. 물론 저희 입장에서 너무 좋은 거죠. 지금 E클래스 같은 경우가 이 이백이 천만 원까지 할인하고 있고요. 이 사오공 엔트리 모델이 나왔어요. 구천구백구십만 원짜리 모델인데 이 모델도 천백삼십만 원. 이 삼백 익스 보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사오공으로 갈아타셔야 됩니다. E클래스의 자세한 설명은 뒤쪽에서 확인시켜 드리고요. 먼저 바뀐 벤츠의 프로모션 빠르게 설명드리고 E클래스 한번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컴팩트카입니다. 할인 사백팔십, 오백, 칠백삼십, 육백사십, 이백팔십, 칠백삼십, 사백삼십, 사백팔십, 사백팔십, 오백삼십만 원입니다. 자, 컴팩트카는 저금리도 가능하니까요. 문의 주시고요. 자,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 칠백이십, 칠백삼십, 오백만 원 할인되네요. 다음은 씨엘이 차량입니다. 씨엘이 차량 까브리올레 이백이십, 이백칠십, 쿠페 차량 오백, 칠백오십만 원 할인되네요. 자, 다음은 S클래스입니다. 할인 천육백오십, 이천이백이십, 이천사백칠십, 삼천이백이십, 이천팔십, 삼천팔백팔십, 오천만 원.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이 무려 오천만 원까지 할인됩니다. 다음은 GLC 차량입니다. GLC 차량 칠백오십, 천만 원, 천만 원, 천백칠십만 원, 천이백만 원이네요. 이이공 디 차량 칠백오십만 원 역대급이고요. 삼백 포매틱, 삼백 포매틱 쿠페 차량도 천만 원까지 할인되니까요. 빠른 연락 주시면 저희 카이슈가 빨리 잡아드리겠습니다. 다음은 GLE 차량입니다. 할인 천삼백사십, 천백오십, 천삼백, 천오백, 천팔백오십, 천팔백구십만 원이네요. 다음은 GS 차량입니다. 할인 천칠백이십, 이천백, 이천사백, 이천칠백오십입니다. 자, 전기차는 패스하고요. 먼저 이 이백 차량 먼저 알아볼게요. 이 이백 차량은 지금 천만 원 할인 딜러사가 한 군데가 있어요. 이 딜러사의 재고는 지금 베이지 시트는 없고요. 나머지 차량은 다 극소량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 딜러사는 구백오십만 원 할인이 돼요. 구백오십만 원 할인이 되는데 카드 결제를 오천만 원까지 해줘요. 자, 만약에 내가 카드로 결제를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구백오십만 원 받고 오천만 원 카드 결제하시는 게 더 유리하시고, 천만 원 받는 딜러사는 카드 결제는 안 됩니다. 요 점 참고하셔가지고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표에 나오고 있지만 이 이백 같은 경우는 저금리가 되세요. 삼십육 개월 기준으로 선수금 최대한 낼 수 있는 게 육십 퍼센트인데 육십 퍼센트 냈을 때 이율이 삼 점 삼 퍼센트가 나와요. 요즘 시대에 굉장히 저렴하죠. 근데 무이자도 가능합니다. 무이자가 가능한데 무이자로 하시면 그 이자율 영 퍼센트 보이시죠? 그치만 할인율이 칠백이십팔만 원으로 할인율이 떨어져요. 저희가 비교를 다 해보니까 할인 천만 원 다 받으시고 삼 점 삼 퍼센트로 가는 게 더 유리하세요. 자, 비엠더블유와는 다르게 벤츠는 내부 시트 색상 옵션이 있어요. 옵션 금액이 추가된 금액이 있는데, 자, 표를 보시면, 자, 블랙 시트는 추가 금액 없고요. 브라운 시트가 사십이만 원, 베이지 시트가 사십이만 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블랙 루프 라이너라는 게 있는데 이게 칠십삼만 원 추가되는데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위에 껍데기가, 위에 천장이 흰색이냐 블랙이냐의 차이예요. 자, 여기서 문제는, 자, 브라운 시트는 블랙 루프 라이너가 무조건 추가가 된다 보시면 돼요. 그러면 백십오만 원이 추가되는 거니까 이 점도 사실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니까 이거 꼭 참고해 주셔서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사오공 익스클루시브 엔트리 모델이 나왔어요. 차량가가 구천구백구십만 원에 저희 카이슈가 천백삼십만 원까지를 더하면 최종 차량가가 팔천팔백육십만 원이에요. 이삼백 익스클루시브 현재 프로모션 적용해도 팔천이백사십만 원, 그러면 육백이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시는 건데 이거는 무조건 이사오공 하셔야 돼요. 이 삼백에 비해서 어떤 게 좋냐? 일단 엔진, 자, 엠 이오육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요. 자, 벤츠에서 가장 밀고 있는 엔진, 가장 완성도 있다고 하는 엔진이죠. S클래스와 같은 엔진입니다. 자, 이 사오공은 껍데기만 E클래스지 그냥 S클래스라 보셔도 무관해요. 근데 차량가가 팔천팔백만 원이에요. 이 삼백 익스클루시브랑 육백이십만 원밖에 차이 안 나는데 이거 나중에 중고차로 파실 때 무조건 육백 이상, 육백이십 이상만큼은 받아요. 그러면 이 삼백 익스보다 더 싸게 샀다고 보시는 게 맞거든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자, 이십 인치 multi-spoke 휠, 벤츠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잖아요. 마차휠. 실제로 보시면 이 삼백의 휠이랑 비교가 안 돼요. 이십 인치의 마차휠 가장 선호하는, 벤츠를 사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마차휠이 들어가시고, 자, energizing 패키지 들어가고요. 포존 공조시설 들어가고, 그다음에 발광 라디에이터 그릴, 막, 막 발광하는 거, 이것까지 다 들어갑니다. 이 사오공은 정말 무조건 하셔야 되는 모델이에요. 이 삼백 보시는 분들은 이 삼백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사오공 하셔야지. 자, 지금까지 벤츠 이 차 프로모션 알아봤는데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이백 아방가르드 프로모션 너무 좋고요. 이사오공 엔트리 모델, 이거는 꼭 무조건 하셔야 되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GLC 차량 프로모션 저희 전국 최고니까요. 물론 E클래스도 마찬가지고요. 연락 주시면요, 빠르고 정확하고 깔끔한 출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카이슈 승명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